거의 페어리 테일의 거의 뭐 주인공급. <laughs> 봤어, 많아?
아니, 아니.
안 봤어?
<laughs> 어, 센 것만 알아.
거의 뭐 비중이 그런 느낌 괜히. 어쨌든 갑시다. 중요한 주광역 중요한 역할이지. 3800.
얘 91렙이야.
아, 얘는 거의 뭐 만렙 근처네.
응.
8700. 왠지 데미지는 낮을 것 같아. 얘가 중요한 역할도 하잖아.
어.
방패를 깨준다 그러니까 방패 그냥 한 방만 때려도 그냥 10이든 뭐든 그냥 다 깨져버리는 거야. 막 이렇게 지속 데미지 없이?
어, 완전히 다 깨져.
그럼 진짜 좋네.
음.
어쩌면은 레이드에서 필수 케이스도 있을 것 같은데? 방패가 워낙 거슬려가지고.
어, 지금으로선
17,000. 아니, 필수캐가 확실해?
2만.
아니면은 그런 것 같아?
어.
뭐야? 필수캐 확실해?
어, 지금은 그럴걸? 지금 방어 때문에, 그래.
데미지도 뭐 낮은 편은 아니네.
음. 이제 얘도 전체 가격이야.
2만. 공속이 근데 좀 느린 편이네.
맞아, 맞아.
29,000까지 올라오네. 방패도 깨고 전체 가격에.
35,000. 마지막 46,000까지.
데미지 얘 3개 설치되겠네. 딱 사이즈가.
10강. 4개.
아, 4개나 된다고 근데?
<laughs> 어,
<laughs> 진짜 좋은데 이건?
어, 이거 딱 가스피드까지 붙었으면 진짜 좋았는데.
일단 각성하고. 얘 뭐가 붙은 건데 얘는?
야, 어, 없어, 아예.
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은 거야.
어, 음.
순정이네. 순정. 순정 91렙이 46,000. 그러면 한 99렙 만렙 찍으면 한 5만 되겠네.
어, 5만 3천, 4천 될 것 같아.
진짜 얘는 필수겠는데 무한 모드?
아, 5만 정도 되려나? 어.
겁나 좋네요.